아! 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어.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티비 티스타 티비 함께하는 상대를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 대 랜덤전, 랜덤 대 프로토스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야야 쭈발. 자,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 랜덤전, 랜덤 대 프로토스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랜덤전. 랜덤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건, 어, 굉장히 또 알아가는 재미가 있다 라는 거. 그리고 랜덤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못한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또 알아가면서 랜덤전을 즐기시면 됩니다. 랜덤전은 그런 종족전이야. 그런 종족전이죠. 그래서 우리는 랜덤전에 빠르게 정찰 가면서 상대방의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파악할 만 합니다. 동엽동엽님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서 상대방 위치, 상대방 빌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채팅창에 아, 가나다라 마바사 한 번씩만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티스타티비 재밌게 보고 있, 있으시다면은 아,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카, 아자차카 타파하 한 번씩만 쳐주세요. 토스 말고 다른 종족 해야 될 거라고? 엿이나 드세요. 내 문제가 아니라고. 저거는 scarab 때문에 진 거잖아요. 수발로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카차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쭉쭉 찍어서 상대방 종족, 상대방 빌드, 상대방 여러가지 확인해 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지금 프로토스 하면서 진 게 많을까, 이긴 게 많을까, 여러분들. 이긴 게 많아요, 슈발. 아싸, 저그. 뒤졌다. 아, 맞다. 나 one gate지? 아, 스캔 못 가잖아, 그러면. 가면 못 가네. 어쩔 수 없지, 뭐. 지상병력 가면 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답은 히오스라고요? 에반데. 답은 전기 충격이다! 냐옹! 아이, 존나 빠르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루루루루루. 아, scarab이 나가다가 여기서 그냥 터졌는데 그 불발로 터지는 거 있잖아. 아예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불발로 터지는 거. 그게 한두 번이 한 대여섯 번 나왔어요, 진짜로. 그거면은 솔직히 말 다 했지. 내가 못해서 진 게 아니야. 프로토스가 문제가 아니었어. 리버가 문제지.
아군 전설이
리버가 죽일 놈이지. 죽일 놈이지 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집 고양이가 사기, 사고 친 것 같은데 나가볼까요, 여러분들? <laughs> 무슨 우당탕탕 파라방 팡팡 소리가 밖에서 들렸는데 우리 집 고양이가 또 사고 쳤나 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랄리폰도 찍었는데 왜 안 가냐? 이티형 정모 왔어요 이러시네요. 안녕하세요 정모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장모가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예, 장모님이라고 할 뻔했죠. 죄송합니다. 개 노잼이었고요. 자, 일단은 그냥 제일 무난한 빌드 선택할게요. One gate forge 더블. 뭐야, corsair forge 더블. 컷보죠. 아, 꽃보터. 아, 살려주세요 진짜로. 아, 죽었다. 아싸, 살았다. 히. 살았지로. 이게 실력이다 새끼야. 와, 이걸 왜 올라가다가 맞았어요. 영영영. 육링. 봐봐요. 우린 칠 수도 있어. 자, 사령 빌드 봐야 돼요. 그래서 빌드에 대한 맞춤 대응 들어가야 되고요. 링 한번 더 나왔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 봐야 되는 건 이 사내 corsair를 통해 상대방 overlord 좀 잡아주면서 나가야 된다라는 게 가장 포인트고, 상대방 이거를 뭐 sunken colony와 뭐 다른 걸로 막아낼 수 있겠지만은 과연 그걸로 막아내 <laughs> 낼 수 있을지를 봐야 됩니다. 좋아요. 뭐지? 개공짜? 개꿀이잖아. <laughs> 개꿀이잖아. <laughs> 이렇게 꿀은 없잖아. 너무 꿀인데? 세상에서 제일 꿀인데? Dragoon으로 overlord 잡는 것보다 좋은 건 없거든.
딱 좋은 날이로군. 아둔 토리다스.
어? 어? 저글링도 꿀이잖아. 집중 안 하잖아. <laughs> 안녕. 집중해야지 친구야. 집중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전투 준비 완료.
돌아가야지. 끼룩끼룩끼룩끼룩. 상대방이 지금 뭐 spore colony가 있던 뭐 그 히드라가 있던 뭐 상관없는데 어쨌든 간에 들어가서 overlord를 좀 때려주는 게 가장 현명한 판단이고요. Overlord를 몇 개나 잡느냐에 따라서 요 상황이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hydralisk를 잡는 거죠. 그 다음에 overlord를 잡는 거죠. 이렇게 같이 때려주면서 overlord 잡고, 상대방 overlord를 hydralisk가 없기 때문에 지킬 수가 없고요. Overlord를 계속 죽어, 죽어 나가면서 상대방 이걸 만약 막아도 역러시가 안 된다라는 거죠. Overlord가 없기 때문이지로. 들어가지로 앞마당 하지로. 이게 바로 one gate 플레이의 정석 플레이죠. 요런 이 테크니컬한 여러분들의 플레이가 나온다면은 굉장히 또 쉽게 경기를 또 풀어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죠? Lair를 올렸어요. 올렸는데 뭐가, 뭐가 중요해. 그지? 어차피 overlord 막혀서 생산도 못하는 친구가.
히히히히히. 히히히히히. 여러가지 플레이로 갈 수 있어. 뭐 Corsair Dark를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뭐 지상병력들로 갈 수도 있는 건데, 저는 지상병력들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지상병력 갈게요. Corsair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 제가. Corsair를 싫어해서 스카웃을 간, 스카웃 build를 만든 것도 없잖아 있어요. 예.
공격을 시작하자.
사 킬이지, 오 킬이지. <laughs> 멘붕 터졌지. 앞마당 공격도 못하지. two cannon이면 끝났지. 롱. 그래서 Dark Archon을 먼저 개발해가지고 상대 Mutalisk나 뭐 이런 것에 대한 각을 또 막아내는 그런 방법도 있거든요. 예. 히드라 못 오죠? 완벽한 거리 재기 싸움. 팍팍팍팍 팍팍팍 무릎 팍팍. 좋아. 육 킬 육백 원 개꿀.
전투 준비 완료.
바이오.
준비가 끝났다.
두 가지일 수 있어요. 하나는 그냥 Spire 올리는 거, 하나는 진짜 Mutalisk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일단 생각해야 되는 건 Mutalisk에 대한 생각이죠. 안 할 수가 없어요, 생각을. 우리 Mutalisk에 대한 대비를 할 거면 아칸을 뽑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아칸.
도움이 필요한가?
그리고 본진에 cannon도 늘려야 된다는 겁니다. Cannon. 이 두 가지를 하면은 상대방 공격과 뭐 이런 것들을 다 커버하면서 운영을 들어갈 수 있는데, Dark Archon의 업그레이드를 찍어주면서 상대 Mutalisk가 왔을 때의 대처를 Dark Archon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준비가
그러면서 Zealot의 발업 업그레이드 찍고 Archon과 Zealot과 Dark Archon의 조합을 통해서 상대방을 때려주는 요런 움직임 나와주면은 좋겠죠.
준비가 끝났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정찰할 근거가 필요하다. 그죠? 정 근거를 통해서 어, 앞마당 가스를 캐요? 이러면은 Mutalisk를 쓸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갔다는 거죠. 가뜩이나 가난해가지고 드론도 없으신 분이 앞마당 가스를 캔다라는 거는 뭔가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거에 대한 생각만 하면서 대처를 하면 됩니다. 그죠?
공격을 시작하자.
항상 모든 상황은 근거에 의해서, 우리가 정찰에 의해서 플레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중요하다는 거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연구 완료.
어, 뭐야.
좋아요. 빨리 프로 빼고요. 뭐예요, 방금? 뭐예요? 뭐예요? 어, 삼, 이, 일. 힉! 아! 아, 너무 아깝잖아. 상대방 한 번 더 막 들어오면은 큰일 납니다, 이거. 아하! 아하! 나하! 하하하하! 제제. 이티님 방송시간 좀 알려주세요. 트위치 티비에 가면 방송시간 나와 있습니다. 보통 오후 일곱 시에 진행해요.